라스트 Z 전투구역 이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선 이번 시즌3 컨텐츠도 다 끝이 났기 때문에 새로운 시즌을 대비해서 서버 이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이민 이벤트는 총 3단계로 구분이 되는데 1단계 준비 단계 때는 이민 가능한 전투구역 목록을 확인하고 원하는 전투구역의 대통령과 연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 서버가 좀 원활하지 않다, 다른 서버로 가고 싶다 할 경우 그 다른 서버의 대통령과 연락을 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2단계는 초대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대통령이 다른 서버의 생존자를 자신의 서버로 초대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때 생존자는 이민평가 점수가 나눠지거든요. 등급 포인트는 도시건설 전투력, 연구기술 전투력, 영웅 전투력, 개조차 전투력 등을 계산하여 35M 이하면 일반, 70M 이하면 중급, 130M 이하면 상급, 130M 이상은 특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렇게 나눠지는 이유는 서버마다 초대할 수 있는 자리가 나눠져 있기 때문이죠. 특급 이민 초대 자리는 한 자리, 고급 이민은 5자리, 중급 이민은 40자리, 일반은 총 60자리. 자, 어떻게 보면 다른 서버에서 스카웃돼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만약 나도 다른 서버로 가고 싶다 할 때는 전투구역 목록을 일단 살펴보고 원하는 서버가 있으면은 이 이민권 10장을 구매해야 되거든요. 패키지를 통해서 구매할 수도 있고 영광 휘장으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영광 휘장 OK당 한 개를 구매할 수 있고 거의 주에 한 개씩밖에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이민 계획이 있다면 미리미리 구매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이런 이민 시스템이 왜 생기냐? 확실히 서버마다 망하는 서버도 분명 존재할 거란 말이죠. 우리 서버가 망했는데 계속 그 망한 서버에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민을 통해 다른 서버로 가서 더 강한 동맹에 들어가게 되면 더 많은 보상을 얻으면서 빠르게 성장하고 더 재미있는 전투들을 많이 즐길 수가 있게 되겠죠. 일단 제 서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옮길 필요 없이 계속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는 이런 시스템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